안녕하세요. 모나리자네 뜨락입니다. 요즘 햇마늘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맘때 밑반찬으로 꼭 해두는 게 있는데요. 바로 마늘장아찌죠. 마늘장아찌를 담아두면은 일 년 밑반찬으로 거뜬하죠. 먼저 오일장에 들려서 마늘을 반접을 사왔습니다. 이 마늘은 저장용이 아니고 일찍 나오는 마늘로 껍질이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인 마늘을 사와서 껍질을 벗기기 좋게 벗기고 속에 있는 피망도 깨끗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물에 씻은 다음에 물기를 반나절 정도 물기를 말린 다음에 이제 식초물에 재워서 아린맛을 제거해 줄 겁니다. 이렇게 식초물에 재워서 어, 삼 일 정도 재워 두었다가 아린맛을 뺀 다음에 어, 마늘 장아찌를 담아 줄 겁니다. 마늘의 매운 아린맛을 뺄 때는 빛이 들지 않는 이런 어두운 통에 담아주면은 파랗게 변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번 식초물에 담아 볼게요. 물 세 컵,
주로 쓰는 게 좋더라고요.
식초 세 컵을 부어줍니다. 식초는 저는 사과식초를 썼습니다. 이 배 식초가 아니고 일 배 식초로 사용을 했습니다. 물과 식초는 일 대 일 비율로 하는데, 어, 식초 맛이 싫으면은 조금 적게 부어도 괜찮습니다.
식초를 반 컵만 더 붓겠습니다. 식초를 약간 더 적게 부으세요. 이렇게 해서
마늘의 효능은 다들 아시다시피 항암 효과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여주는 효능을 갖고 있다고 하죠.
마늘이 잠기도록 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일 동안 서늘한 곳에서, 햇볕이 들지 않는 서늘한 곳에서
뚜껑을 빨리 닫아야 해요. 햇볕을 안 보게.
서늘한 곳에 두면은 이제 아린 맛이 빠져나올 거예요. 그럼 삼 일 후에 다시 이제 소금이랑 넣어서
간장물을 만들고
장아찌를 담아줄 거예요.
삼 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뚜껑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파란 게 변한 게 있죠. 근데 요런 거는 나중에 장아찌를 담아서 오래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은 없어져요. 괜찮아요. 우려낸 식초물은 저는 버릴 거예요. 그럼 장아찌 담을 간장물을 만들어 볼게요. 생수 한 컵을 붓고 설탕도 넣어주는데 설탕은 흑설탕을 사용했습니다. 흑설탕은 반 컵만 넣었어요. 매실청에 단맛이 있기 때문에 설탕을 좀 적게 넣었습니다. 소금으로 간을 맞춰줄 거예요. 저는 간장을 사용하지 않고 흑설탕을 사용했기 때문에 붉은 물이 잘 우려질 겁니다. 소금을 세 스푼 넣어줍니다. 간은 짭짤하다 싶게 맞춰주는데 기호에 따라서 소금을 더 추가해도 됩니다. 이렇게 저어서 소금을 녹여준 다음에 이제 팬에 부어서 팔팔 끓여줄 거예요. 간장물에 월계수잎과 감초를 넣어줄 거예요. 감초를 넣으면은 어, 깊은 맛이 잘 어우러지게, 어우러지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감초가. 간장물이 팔팔 끓고 나면은 불을 끄고 식초와 소주를 한 컵씩 부어줍니다. 소주는 방부제 역할을 하죠. 이제 물이 식는 동안에 열탕을 해둔 병에 마늘을 넣어서 간장물을 부어줄 겁니다. 간장물 끓일 때 넣었던 월계수잎과 어, 감초를 다시 마늘 위에 올려놓습니다. 감초는 또 방부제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식힌 간장물을 이제 부어 볼게요. 마늘이 잠기도록 간장물을 부어줘야 해요. 이렇게 뚜껑에 담아서 뚜껑을 닫아서 어, 실온에 삼 일 정도 두었다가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냉장고에 넣어놓고 일 개월 정도만 지나면은 맛있는 마늘장아찌를 먹을 수 있습니다. 마늘장아찌 완성입니다. 마늘장아찌 한번 담아보세요. 감사합니다.